이 첼시가 이게 단순히 그냥 패셔너블한 아이템이라기보다는 제가 어렸을 때 어쨌든 호주에서 쭉 자랐고 이걸 인부들이 많이 신었거든요, 신발을. 근데 제가 이제 예술학교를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 있는 학생들이 다 신고 있더라고요, 이 첼시를. 그냥 페인트 묻히고 뭐 싸니까. 그래서 이게 뭔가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데 좀 저는 항상 이 첼시는 오래전부터 생각했던 거라 지금은 많이 패션 아이템으로 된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워킹 클래스 그 계급이 신었던 신발이고 그게 지금은 패션의 그 전유물로 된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보면 기능에 좀 많이 초점을 뒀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저희 모회사 본사에 갖고 있는 이제 발 보조기 기술과 그 생체역학이라는 학문인데 골반부터 발까지 이제 움직임에 대한 걸 다 연구를 하고 임상을 하는 거거든요, 병원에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신발에 outsole과 적용시키는 거를 좀 많이 중요시했고요. 모든 옷들이랑 좀 어울렸으면 좋겠다라는 게 컸어요. 특히나 이제 호주의 기후에 있어서, 그러니까 뭐 반바지를 특히 많이 생각을 했고, 이게 우리나라에는 안 어울릴 수 있는데 호주에서는 커피를 들고 그렇게 걷거나 아니면 사과를 들거나 사과에 brown bag 안에 샌드위치 있고 막 그걸 그냥 앉아서 그렇게 먹고, 그게 그냥 멋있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그냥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항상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호주를 생각하면은 반바지에 컬러감 있는 양말에 첼시 신발이 항상 상상이 돼요. 그런데 어쨌든 실용적인 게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을 푸는데. 그래서 소재도 좀 질긴 말가죽을 썼고, 말가죽을 이제 stonewashing을 시켰고요, 더 거칠게. 그리고 시킨 다음에 이제 brushing까지 시켜서 되게 막 신을 수 있는, 그러니까 물 묻고 기름 묻고 뭐 해도 예쁘게 이제 바뀔 수 있는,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고 신을 수 있고, 뭐 제가 생각한 타겟은 좀 목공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라든지 제품 자체는 투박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냥 휘뚜루마뚜루, 그러니까 다 어울리는 그냥 그런 제품, 되게 실용적이고 그런 기술 때문에 편안함을 느끼고 매일매일 뭔가 손이 자주 갈 수 있는 제품이었으면 좋겠다가 컸고, 우선 중요한 건 이게 저희 국내 소비자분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갈지가, 저는 태어나서부터 어쨌든 이 제품을 접했기 때문에 좀 다른 요소들을 좀 더 보여주고 싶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뭔가 헤리티지라기보다는 저희가 갖고 있는 강점을 좀 더 살려내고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했던 게 큰 것 같아요. 소재도 그렇고 뭐.
Australian bushwalking을 이제 넣었던 이유는 제가 태어난 곳이고 제 모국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뭐 그런 의미로 우선 넣었고, bushwalking을 한다는 것 자체가 호주에서도 제가 대학교 때도 이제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랑 이제 한번 우리나라 MT라고 하죠. 뭐 그렇게 술 먹고 그런 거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학교에 있는 과 애들끼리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도 bushwalking 해요. 그냥 주머니에 그냥 손 넣고 이런 첼시 신고 그냥 진짜 밤에 그 뭐라고 하지? 손전등 들고 진짜 걸어요. 그냥. 네, 천천히 그냥 뭔가 얘기하면서 걷다가 들어오고, 네, 그리고 차 마시고 아침에 또 나가서 걷다가 들어오고, 호주는 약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근데 그게 좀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좀 좋았던 것 같아서. 우선은 이 비브람 창이 접지력이 좋고요. 근데 얘는 이탈리아에서 나오는 거고 국내에서는 거의 공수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얘는 안에 파이론 창이 중간에 들어가요. 그래서 다른 비브람 창보다 비싸요, 훨씬. 그러니까 보통 비브람이라고 하면은 고무의 원료로만 들어가는데 저희가 쓰는 것들은 두 가지 소재를 이제 섞은 거라, 그러니까 안에 이제 창 안에를 보면은 그 푹신푹신한 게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stitching을 때려서 더 이제 보강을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앞에 steel toe를 넣지는 않았거든요, 딱딱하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뭔가 작업하러 너무 가기보다는 딱딱하게 형태감을 주면서 전체적인 쉐입을 우선 볼륨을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앞에 발가락 공간도 많고 인솔의 두께가 좀 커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 특허 기술이 있는 이제 인솔인데 그런 걸로 이제 뭔가 착화감을 극대화시키고 오래 신었을 때도 이제 이런 말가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말가죽이 아니고 이탈리아의 이제 꽤 유명한 tannery에서 이제 만드는 말가죽인데 아방코르포라고 앞부분을 사용을 했고 누벅 말가죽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후가공을 많이 시킨 게 이제 특징이에요. 좀 러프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관리적인 용이함이 있고, 우선 굽이 한 6, 7cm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깔창 넣은 신발로 만들려는 건 아니고, 높으면은 좀 장점이 정말 더운 여름이거나 오히려 정말 추운 겨울에는 지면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덜 춥고 덜 더워요. 오히려 여름에 슬라이드도 좋지만 뭔가 많이 걷고 여행을 할 거면은 이런 첼시가 되게 편안하다. 이것도 이제 grosgrain인데 요거를 이제 와, 이것만 한 2, 3개월 걸린 것 같아요.
요걸 만드는 2, 3개월 시행착오 많았고 이탈리아 현지 가서도 이제 수정을 했는데 아마 여기 옆에 stitching을 때릴 것 같거든요, 생산부는. 그 이유는 이제 저희가 물에다 넣고 돌리기 때문에 이게 좀 망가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안에 소재가. 그래서 보강을 할 것 같고요. 어쨌든 실용적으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 이밴드도 그렇고 높이도 그렇고 뭔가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뒤축만, 이 부분만 지금 저희가 쿠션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오래 신었을 때 이게 너무 압박이 되지 않게끔 오히려 그 쿠션감을 주고 뭐 전반적으로 사용자를 위해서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첼시가 뭔가 그 독창적으로 패턴에서 어떤 특색을 주기보다는 소재와 뭐 피팅감과 편안함을 전달하는 게 우선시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반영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캐피탈의 센츄리 데님 입었는데 이게 통이 그렇게 넓지 않고 그냥 일자 바지에 가깝거든요. 청바지를 치면은 그러니까 tapered까지는 아닌데 좀 통이 좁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신었었을 때 전혀 어색하지 않고, 그리고 볼륨감이 전체적으로 다 위에 올라와 있고 여유롭지만 옆이 넓지가 않고 지금 창이 우선은 크지가 않거든요. 모양이 높지만 이게 발이 꺾이거나 하는 위험은 없는 것 같아요, 신었었을 때. 왜냐면은 안에 들어간 인솔이 전체 발을 다 골고루 쓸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회사에서 거의 15년 동안 갖고 있었던 기술인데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저희 홍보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제 포론이라는 소재를 썼고요. 이제 보행을 할 때 편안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반영을 했습니다. 이거는 해외에서 따로 못 만들어요. 저희 기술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만 제작을 해서 저희가 따로 넣습니다. 얘를 안감으로 가죽을 안 쓴 게 어쨌든 실용적이어야 돼서 오히려 이런 창이 오래됐었을 때 갈아서 뭔가 할 수 있도록 저희는 고려를 한 거라, 그 대신에 이 가죽, 이게 안쪽 신발이 잘 만들어진지를 보려면 안에가 가죽이에요. 안에 보면은 그 가죽 midsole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이제 오래 신을 수 있도록 고려를 한 거죠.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이렇게 강렬하게 느끼는 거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특히나 이제 새 제품인 상태보다는 신을수록 이게 더 멋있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제품을 보여드릴
Trying to make it right. Another sawdust floor, In the disco lights, another hopeful sunset and a heartbroken sunrise. What am I looking for?